대체 저걸 어떻게 막는단 말인가? 다 끝났어. 가게 인테리어 이제 끝났는데 세상이 끝나겠네. 그래, 악당협회 움직이면 어떤가? 악당협회 슈퍼포이즌 독가스 살포작전을 미리 알게 되어서 다행이었습니다. 얼마나 많은 사상자가 나올 뻔했는지. 지구가 불편함 속에서도 균형을 잘 이루며 돌아가는 느낌입니다. 그러게 기름칠되지 않은 태엽이 자꾸만 삐그덕 돌아가는 기분이군. 아니 대체 내 독가스 살포작전을 어떻게 한 거요? 포이즌 형 그것뿐만 아니에요. 또 뭔데 네오야? 내 전기 능력으로 세상을 정전시켜서 전기로 필요한 것을 마비시키려고 했는데 하는데 전기 능력을 쓰자마자 발전기가 돌아가는 거요. 요즘 세상이 어느 세상인데 정전되면 발전기는 바로 돌아가지 마. 세상이 너무 좋아지고요.
왜 이리 시끄러워?
다크 디엔에이 형님, 우리도 사상자 한번 크게 내야 되는 거 아니요? 그래야 우리 악당협회 두려움을 딱 느낀 시민들이 아 괜히 악당협회 따라가지고 영웅장관도 못 받고.
그만!
아 나도 영웅장 가고 싶었는데.
내가 왔다, 영웅단 놈들.
다크 디엔에이!
영웅단 놈들 다 죽여버리겠다.
정의의
그 전에 악당협회를 만들었습니다. 자유로운 초능력 사용을 보장하며.
초능력을 마구 사용한다면 영웅단에게
알아 알아, 말 좀 끊지 마. 그러니까 악당협회 아니냐.
<laughs>
영웅단에 맞서 자유로운 악당이 되고 싶은 자는 악당협회로.
자유로운 악당이 되게 했는데 이건 악당도 아니고 뭐야 그?